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0장 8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쪽에 있습니다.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깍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봇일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아멘. 심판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진짜 왕이 누구냐? 바로 나야. 내가 진짜 왕이야. 내가 온 세상을 다스린다. 노아 시대에 대홍수가 있었습니다. 대격변의 사건이죠. 하나님이 다스리심을 보이셨습니다. 사실 그 이전부터, 훨씬 이전부터 이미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모든 것이 제 위치를 찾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홍수 이후에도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홍수 이후에 그런 사람들이 다시 나타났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창세기 10장에 용감한 사냥꾼이라 불리는 사람입니다. 세계의 역사 속에서 얼마나 지독하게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해왔는지를 봅니다. 오늘 말씀 8절에 보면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니므롯이라는 이름은 대적자, 반역자 이런 뜻입니다. 어떻게 이런 이름을 갖게 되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니므롯이 개인이 아니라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살던 고대 민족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한 개인이 아니고 민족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니므롯이 개인이든지 민족이든지 간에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세력, 그 니므롯의 이름 뜻처럼 대적자, 반역자 그런 뜻처럼 여호와를 대적하는 세력, 여호와께 반역하는 세력이 홍수 심판 이후에도 나타났다는 것이죠. 대적자, 반역자라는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그 이름이 의미하는 바가 분명히 있죠. 조상들이 대대로 섬겨왔던 여호와 신앙, 그 신앙을 버렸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신앙을 등지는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멀찍이 따라가는 일도 없기를 바랍니다. 8절을 다시 보면 니므롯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용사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깃보르입니다. 깃보르. 강력한 세력을 지닌 자, 폭력으로 통치하는 자를 뜻합니다. 현대인의 성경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번역했습니다. 구스는 또 니므롯이라는 아들을 낳았는데 그는 세상에서 최초의 정복자였다. 최초의 정복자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최초의 정복자가 성경에 출현한 거예요. 세계사를 살펴보면 우리가 역사 시간에 세계 4대 문명 배운 기억이 살짝 나시죠? 세계 4대 문명의 발상지로부터 인류가 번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4대 문명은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집트 문명, 인더스 문명, 황하 문명입니다. 4개의 문명이 있는 거죠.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인더스, 황하 문명. 그런데 그 중에서도 니므롯이 속해 있는 문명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입니다. 메소포타미아 그 지역으로부터 이집트로 그리스로 그 영향력이 흘러갔습니다. 메소포타미아에 섬기던 그 신들도 수출되고요. 이후에 그리스에서 로마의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리스 로마 문명도 탄생하게 됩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 문명의 새벽이 열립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문명의 시초라는 것이죠. 니므롯은 지상에서 최초로 강력한 국가를 이루었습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그의 나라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의 나라는. 성경에서는 이때부터 비로소 나라라는 개념이 언급되는 거예요. 나라, 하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성경에서는 그의 나라는 하고 시작하는 세상 나라를 말합니다. 그의 나라가 언제 시작되느냐? 오늘 말씀 10절에 이렇게 나온다는 것이죠. 창세기 10장 10절에 그의 나라는 홍수 대심판 이후에 강력한 지상 통치자가 출현했습니다. 니므롯입니다. 그러면 니므롯의 통치는 어땠을까요? 최초의 문명에 살고 있는 니므롯인데 니므롯의 통치는 어땠을까요? 그가 통치하는 시대의 컬러는 배교와 폭력입니다. 사람들은 여호와 신앙을 떠났습니다. 니므롯이라는 이름처럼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폭력이 지배합니다. 배교와 강포의 지배, 하나님 나라의 통치 방식과 다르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서는 삶의 의미도 목적도 인생의 방향도 처음부터 제대로 세울 수 없습니다. 니므롯의 삶은 하나님을 떠난 삶입니다. 최초의 정복자면 뭐합니까? 세상에서 이름을 날리면 뭐하나요? 주님 앞에서는 최초의 정복자라는 그 타이틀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세상에서 아무리 이름을 날려도 의미 없는 거예요. 주님 앞에서는 그 최초의 정복자, 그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열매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 신앙, 그리스도 신앙을 떠나 살면 아무 의미 없는 삶을 살아갈 뿐입니다. 언제까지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려 하나요? 세상에서 인정받으면, 세상에서 그래도 참 이렇게 이름을 날린다고 인정받으면 그저 좋으신가요? 우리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사는 자가 아닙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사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니므롯이 강력한 통치력으로 이름을 남겼죠. 그래도 우리는 한 번쯤 니므롯처럼 이름 한번 날려보고 싶지 않으세요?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역사에 이름을 남겼습니다. 역사에 이름 한 줄조차도 못 남기는 사람도 많은데 역사에 이름을 남기고 죽었어요. 그런데 세상의 평가보다 하나님이 어떻게 평가하시느냐가 더욱 중요합니다. 니므롯에 대한 성경의 평가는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9절에 보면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용감한 사냥꾼이라는 별명이 니므롯에게 붙었습니다. 용감한 사냥꾼, 어떤 사람일까요? 호전적인 인물이죠. 전쟁을 즐기는 사람입니다. 특별히 주목해서 보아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그가 여호와 앞에서, 이 말씀입니다. 니므롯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었습니다. 여기 여호와 앞에서는 여호와를 대적하여, 그런 의미로 읽어야 문맥상 자연스럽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권세를 남용합니다. 폭력을 행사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계시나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마치 없는 것처럼 밥 먹듯이 죄짓는 생활을 겁없이 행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쾌락을 즐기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 의미로 하나님 앞에서 용감합니다. 대담합니다. 대담하게 담대히 죄악 가운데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낱낱이 다 아십니다. 은밀히 행한 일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누가 어떻게 수고하고 은밀히 헌신하고 모든 은밀히 행한 일까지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다 아십니다. 하나님의 시선에 사각지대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피해서 도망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어요. 우리가 좀 안 보이게 죄악을 행해도 사람은 모르지만 하나님의 시선에 다 노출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하나님의 시선에 다 노출되어 있습니다. 니므롯의 행위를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거슬러 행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버리는 모습입니다. 말씀을 듣고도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중에 전혀 없죠. 그저 내 뜻과 계획대로, 내 쾌락과 감각대로 그냥 그렇게 살아갈 뿐인 거예요. 하나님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삽니다. 영적인 무지 속에, 무감각 속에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를 에베소서에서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상태인 거죠. 오늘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거슬러 행하는 그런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정직하게 자신을 말씀 앞에서 돌아보시기를 소원합니다. 10절에서 12절에 니므롯의 나라와 그가 건설한 큰 성읍들을 보게 됩니다. 그는 나라를 세웠습니다. 더욱 확장해 갔습니다. 하나의 나라를 세운 게 아니라 확장해 간 거예요. 세상적으로 보면 대단한 사람이죠. 탁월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나라와 성읍은 니므롯의 나라와 성읍일 뿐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의 도성과는 전혀 상관없는 니므롯의 나라와 성읍일 뿐입니다.
니므롯같이 살면 세상은 인정해 줄지도 모릅니다. 와, 크게 확장했구나. 참 크게 번성했구나. 세상은 인정해 줄지도 모릅니다. 용감한 사냥꾼이라고 니므롯이 불렸듯이 이름을 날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니므롯같이 살면 행복할 수 없습니다. 행복은 그렇게 해서 얻을 수 없습니다. 언젠가 죽음이 우리를 찾아올 때가 있을 것인데 죽음이 허물을 동반하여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손에 쥐고 있는 것 다 내려놓고 가야 한다는 것 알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나라를 크게 확장해도 의미 없습니다. 그 나라 다 들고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큰 성읍을 몇 개씩 가지고 있다 해도 아무 소용없습니다. 언젠가는 티끌로, 먼지로 돌아가야 합니다. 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먼지 같은 인생입니다. 아무리 많은 성읍이 있어도 묻힐 곳은 작은 그 뭐라고 하나요? 화장터에 있는 그 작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나에 담긴 것 뿐인 거예요. 아무리 많은 성읍을 가지고 있어도 똑같은 거예요, 인생은. 아니면 매장지에 무덤 몇 평에 묻히는 그 정도인 거예요. 아무리 많은 성읍을 차지해도. 예전에 어떤 그 드라마, 중국 드라마였는데 징기스칸과 관련된 드라마였는데 영웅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영웅문이라는 드라마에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징기스칸이 나오는데 그 징기스칸이 나오고 주인공이 나와요. 곽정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그 곽정이라는 사람이 그 징기스칸한테 도전하듯이 말하더라고요. 그 징기스칸이 먼저 말했죠. 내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지 알아냐. 얼마나 많은 땅을 내가 정복했는지. 그런데 그 곽정이라는 주인공이 그런데 묻힐 때는 정작 몇 평만 가지고 갈 것 같습니까? 딱 대담하게 묻는 거예요. 그 말을 들어서 씁쓸한 표정을 짓는 징기스칸입니다. 우리가 아무런 많은 성읍을 가지고 아무리 무엇인가를 우리의 삶에 많은 것들을 확장해 간다 하더라도 우리는 단지 티끌로 돌아가 버릴 뿐인 인생입니다. 죽음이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찾아오고 시간차가 있을 뿐이지 죽음이 찾아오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살면 그 죽음에 허물을 동반하여 찾아오게 된다는 거죠. 그때는 분명히 알게 됩니다. 먼지 같은 인생, 유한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그 무엇도 인정받지 못합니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세상의 인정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이름을 날리고 내가 왕년에 이랬던 사람인데, 내가 지금도 이런 사람인데, 세상에서 이름을 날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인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인정입니다. 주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호와 신앙을 떠나 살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우리는 그 신앙, 여호와 신앙, 그리스도를 믿는 그 신앙을 끝까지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그 무엇도 인정받지 못합니다. 세상에서 비록 이름을 날릴지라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일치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진실로 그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